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학교시험대비할 거고요. 고2 백석고 2 능률김 5과 아 3과군요. 3과의 본문 다섯 번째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Most often 자주 term average 평균이라는 용어는요. term이 용어고요. Indicate는 나타내다죠. The mean 네, 여기서 mean은 목적어로 쓰였는데 산술 평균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평균 방법이 되겠고요. 자, 산술 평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산술 평균을 설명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산술 평균이 되겠고요. Is calculate. Calculate는 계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냥 계산되는 거니까 수동태를 썼고요. 계산되어집니다. By adding. Add는 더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by가 있어서 ing를 썼고요. All the value, 모든 값을 더하는 거예요. In a group, 그룹 안에 있는 모든 값을 다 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쉬었다 가도 될 것 같아요. And 그리고 adding하고 뒤에 dividing이 나왔어요. 그럼 ing를 쓴 이유는 앞에 있는 adding과 뒤에 있는 dividing을 병렬 구조로 쓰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by에 걸려버린 거고요. 그 결과값을 다 더한 결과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 결과값을 dividing, 나누는 거예요. 나누다. By the number. 여기서 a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뭐뭐의 수 하면은 the number of 하면 뭐뭐의 수라고 해석하잖아요. 그래서 자, group member 그 안에 그룹 안에 있는 숫자들의 구성원의 으로 그 결과값을 나눔으로써 얻어 다 계산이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이에요. 다 더한 다음에 그 숫자로 그 구성원의 숫자로 나눠버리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산술 평균이죠. 여기서 이제 by는 여기서 끝났고요. 자, however, 그러나 the mean 산술 평균은 is not the only kind of average. 아, 유일한 평균의 종류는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뒤쪽에서 이 산술 평균 이외에 다른 평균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이. 자, 두 가지 종류가 더 있나 봐요. There are two more kinds. 두 가지 종류가 더 있습니다. 하고 kinds가 주어로 사용됐고요. Median, 이 median은 두 번째로 median은 중간값이라는 뜻이고요. 자, 그리고 the mode, the mode는 두 번째로 소개된 평균 종류인데요. The mode는 최빈값이라는 뜻입니다. 최빈값.
The median, 중간값을 먼저 설명해야 되겠죠? 소개를 앞에 문장에서 먼저 언급했기 때문에 the number 위에 the number of 뭐뭐의 수 요거를 추가적으로 좀 더 설명하면 여기 a number of 하면은 many의 뜻이죠. 그래서 이거 쓰면 안 됩니다. 알고 있죠? 그래서 many 요거는 쓰면 안 된다. 여기서 많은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그룹 안에 들어있는 수, 구성원의 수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뭐뭐의 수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고요. The number, 대시 꾸며주겠네요. 자, 어떤 숫자냐면 중간값은 exact is exactly in the middle, 딱 가운데 있는 숫자래요. All the other figure, 다른 모든 수치에 여기에 또 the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가운데 수치 말고 이외의 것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해져 있으면은 the를 반드시 써야 되니까요. 그래서 다른 모든 수치의 중간에 있는 in the middle, 중간에 있는 숫자다. 정확하게. 자, 근데 여기 that is는 주격 관계 대명사하고 비동사니까 생략이 가능하겠네요. 그죠? 그래서 항상 생략이 가능하니까 생략 가능. 오케이. In this case, 이 경우에 it is 표가 원래는 있어야 돼요. 여기 이제 도표가 있는데 이제 여기 쌤이 만든 교재에는 없습니다. 이제 중간값이 딱 이 경우에는 3만 달러인가 봐요. 3만. 자, because 왜냐하면 이라고 되어 있고요. it이 가리키는 건 뭐 당연히 median이 되겠죠. 위에 중간값. 중간값은 3만 달러가 되고요. 그리고 12명의 직원이 are less 아, 아니군요. Are making more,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다. 3만 달러 이상, more than, 여기 3만 달러 이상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2명의 여기 employee가 생략이 됐겠죠. 여기 앞에 있으니까 귀찮아서 안 쓴 거예요. 여기 위 부분 are making less, 여기는 more하고 병렬이면 병렬로 생각하면 되겠어요. 여기에 뒤에 또 생략된 거는 than 뭐뭐보다 덜이니까 than 3만 달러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죠. 이 부분이 생략이 됐다. 오케이. 자, 앞에 있기 때문에 생략은 앞에 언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3만 달러 이하, 3만 달러 12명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상은 12명, 이하도 12명. The mode, 두 번째네요. 이건 최빈값이라고 그랬죠. 최빈값은 the number, 숫자인데 that appears, 이거 나타나다라는 뜻으로 사용된 거죠. 나타나다는 이제 자동사니까 s도 들어가야 되겠죠. 앞에 있는 number가 단수기 때문에. 자, 이거는 나타나다가 emerge, 등장하다. 그죠? s는 들어가야 되겠고 most frequently라고 되는데 most가 frequently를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frequently가 자주가 appear를 또 꾸며줬기 때문에 이 뒤에 부사를 쓰게 된 거죠.
자, 가장 자주 나타나는 숫자 하면서 앞에 있는 number를 꾸며준 거죠. 이 경우에는 즉 하이픈 놓고서 앞에 있는 the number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2만 달러다. 이 경우에는 그래서 가장 자주 나타나는 숫자가 2만 달러라는 겁니다. As you can see, 너도 알다시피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illustration, 삽화, 그림, 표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삽화라고 하고요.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there's 여기는 지금 쌤 교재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교과서가 개정이 돼갖고 교정이 돼서 여기 아마 여러분이 갖고 있는 교과서에는 R로 돼 있을 거예요. R 이렇게. 그래서 R로 쓰시고 그 다음에 a handful of는 소수의란 뜻이에요. 소수의, a handful of. 그리고 얘가 이렇게 꾸며줘요. 그래서 people이 얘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re를 씁니다. 교과서 쌤 갖고 있는 쌤이 만든 교재는 요게 오류가 있어요. 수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약간의 라는 뜻이에요. A handful of는 약간의 사람들만 있다. That, 근데 약간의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are earning, 벌고 있는 중인. people이 복수니까 are earning, are를 써야 되겠고 평균적인 월급이 5만 7천 달러 or higher, 아니면 그 이상 벌고 있는 사람이 평균 5만 7천 달러 이상을 벌고 있는 사람이 아주 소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however, 그러나 because the company, 회사는 wanted to be perceived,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썼는데 회사가 인식하기를 원한 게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인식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쓰는 건 알겠는데, 자, 여기서 수동태로 쓴 이유는 company가 인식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수동태 to be perceived라는 to부정사 수동태를 쓰게 된 겁니다. As 뭐뭐로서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Well paying, 잘 주는, one이 가리키는 건 company를 가리켜요. 그래서 돈을 잘 지급하는 one company로서 인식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래야 이제 좀 훌륭한 능력들을 갖고 있는 직원들을 뽑을 수 있잖아요. 후보자들도 지원을 할 테고요. It used, 그래서 뭘 사용한 거냐면 가장 유리한 산술 평균을 사용한 거죠. 저 which result in 돼 있는데 result in은 발생시키다, 야기시키다 하는 뜻이에요. in을 꼭 쓰셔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result A가 B를 발생시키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데 bring out 이것도 발생시키다는 뜻이에요. About이군요. About, bring about.
자, 그 다음에 bring a result from을 쓰면요. 얘도 가능은 한데 from을 쓰게 되면은 A하고 B 위치가 바뀌어요. 그래서 B가 일로 가고 A 그 원인이 뒤쪽 거고요. 그 다음에 앞에 게 결과가 됩니다. 인과관계가 위치가 바뀌어요. 자, 그래서 이걸 쓰면 안 되겠죠? 문장 구조를 바꾸지 않는 이상은 이 result from을 쓰게 되면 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in을 쓰셔야 돼요. 자, 뭐를 발생시켰냐면 그리고 s가 꼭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앞문장을 받은 것 같은데요. 위치는 산술 평균을 사용한 그 자체가 뭐를 발생시켰다 이렇게 가야 되니까 and it 이걸로 바꿀 수 있겠고 앞문장을 받았겠죠. 당연히. 아, deceptively는 기만적으로 속인다는 얘기예요. 자, 부사를 쓴 이유는 여기 high를 꾸며줬기 때문에요. 그래서 좀 조심하시고 high는 형용사니까 형용사 꾸며주는 건 부사잖아요. 그래서 기만적으로 속인다는 얘기예요. 잠깐 어려운 말이긴 한데 기만적으로 높은 평균 월급을 발생시키게 되었다. 여기까지. 자, average 평균은 is convincing, 설득적인이란 뜻이에요. convincing은 뭐 여기서는 진행형을 썼다기보다는 형용사로 쓴 거예요. 형용사로. 그래서 설득적인인데요. 설득적인. 근데 이제 설득적인은 persuasive를 좀 많이 쓰죠. persuasive 이 단어가 좀 더 광범위하게 쓰이고 convincing도 설득적인. compelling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도 설득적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알아두시고 because 왜냐하면 it is so simple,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그쵸? 산술 평균이 좀 단순하죠. 우리가 평소에 많이 쓰는 평균 산정 방식이니까 되게 편하기 때문에 설득력이 있다. 받아들인 사람도 좀 편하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to avoid being tricked, however, 그러나 여기에 보면 컴마 나왔고 to부정사가 앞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주어 동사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으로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 avoid는 무조건 ing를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avoid ing 이렇게 쓰시고요. 근데 좀 조심해야 될 게 지금 동명사인데 동명사를 쓴 건 알겠어요. avoid ing를 목적으로 쓰니까. 자, 동명사인데 수동태가 또 가미가 됐어요. 그 이유는 지금 우리가 여기서 트릭은 속이다라는 뜻으로 사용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속임을 당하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속임을 당하는 것을 avoid 피하기 위해서는 you have to know, 넌 알아야만 한다. 자, 뭐를 알아야 된다? What sort of, sort가 이제 종류란 뜻이 있어요. kind하고 똑같은데 what kind of 이렇게 한 쓴 거하고 똑같아요. 어떤 종류의 평균이 is being reported. report는 원래 말하다, 보고하다 이런 뜻인데 가장 보고하다로 많이 쓰이죠. 말하다로 여기서는 해석하는 게 좀 부드러울 것 같고요. 근데 좀 동사 형태가 조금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is being 요거는 이제 진행형을 쓰기 위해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be pp를 쓴 부분, 이 부분은 수동태를 표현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짬뽕되는 바람에 is being reported라는 좀 복잡한 형태의 동사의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좀 조심하시고, 그러면은 어떤 종류의 평균이 말해지고 있는 중인지, 자, 그것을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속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문장은 좀 중요합니다. 좀 기억하시고. 자, 마지막 문장. You also need to find out, 알아낼 필요가 있다 또한. 자, 그러면서 the distribution of values 라고 되는데 요게 다음 글의 작은 소주제가 되겠어요. 작은 소주제. 값의 분포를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중요하고요. 소주제로. 자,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get more accurate, 정확한이죠. 그래서 정확한. 근데 이 동의어는 concise. Concise나 아니면은 정확한이 뭐 있죠? Accurate, concise. <clears throat> 그 concise는 간결한이란 뜻으로 많이 사용돼요. 그래서 요거는 간결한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외하고요. Precise가 정확한이죠. 정확한 precise. 그래서 요게 좀 더 맥락에 accurate과 동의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이란 뜻이고, 자, real data, 진짜 데이터의 실제 데이터의 정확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는 값의 분포를 알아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 내용을 보면 첫 번째는 표본 얘기한 거예요. 표본이 이제 누구한테 했냐. 표본 샘플 있죠. 표본을 how many, who, 누구한테 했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균을 어떤 걸 사용했냐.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되고, 세 번째는 요 값의 분포. 약간 추상적인데 뒤에 내용 읽으면은 쉬워요. 그래서 값의 배분 상태, 배포 상태가 어떤 상태로 배포가 distribution이 됐는지 그거를 꼭 알아야 된다. 그래서 세 가지를 제시한 거예요, 이 글은. 이 안에 표본은 두 가지가 있는 거고요. 안에 소주제가 또 소주제 안에 소주제가 또 두 개 있는 겁니다. 그렇죠? 요거를 머릿속에 가져가고요. 자, 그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본문 여섯 번째는요. Same data, 값의 분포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계속 이어지는 거고요. 글이 데이터는 같은데 그래프가 다른 거예요. 여기 보면 언뜻 직관적으로 보면은요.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가파른 곡선인데 사실은 여기서 0부터 100까지 보면은 좀 값을 좀 큰 프레임으로 큰 틀로 보게 되면요. 이렇게 완만한데 여기서 지금 60에서 80 사이잖아요. 얘를 이렇게 값을 좁혀갖고 확대했다고 봐야 되나? 그죠? 확대하게 되면은 요 안에서는 어때요? 되게 가파르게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시각적인 어떤 착각, 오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그래프로 우리를 속이는 것들을 좀 조심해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Same 여기 됐고 in mass media 대중매체에서 그래프는요 are often used 사용되는데 because 왜냐하면 they display 그래프들이 display는 보여주다라는 뜻이죠. 보여주다는 뭐 exhibit 이런 단어로 바꿔도 괜찮고요. Exhibit 보여준다. 데이터를 좀 더 효율적으로 보여줄 수 있겠죠. 아무래도 그래프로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효율적으로 보여줄 수 있긴 한데 the tables are than tables of raw data. 이건 raw는 원래 날것의란 뜻이죠. 그래서 가공하지 않은 데이터. 얘 테이블은 표죠. 표. 얘가 주어요. 동사고. 근데 이거는 지금 도치를 안 시키긴 했는데 도치를 시킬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주어 얘하고 얘하고 위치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 선택적 도치라고 해서 도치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안 한 거죠. 이거는 지금 than 뒤쪽을. 자, 얘는 대동사를 쓴 거예요. 대동사. 그래서 요게 하이라이트가 되겠고요. Do 얘는 앞에 있는 display를 받은 거예요. display. 그래서 앞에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 did를 쓰는데 tables가 주어니까 do를 쓴 거죠. 근데 이제 사실은 얘가 display data 이것까지 다 쓰셔야 돼요. 이 지금 대동사를 쓰는 이유는 뒤에 목적어나 기타 등등 수식어까지 다 쓰는 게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것까지 한 방에 퉁치고 가겠다는 얘기예요. 쉽게 간결하게 쓰려고 나온 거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까지 다 받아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오케이? Understood? 자, 가고 however, 그러나 그래프들은 can be misleading. 우리를 잘못 이끌 수도 있다. Let's look at the graph below. 밑에 그래프를 한번 보자. 밑에 그래프는 아까 수업 시작하기 전에 간략하게 설명을 했고요. 확대하면 가파라 보이고 그 다음에 얘를 넓게 프레임을 뭘 넓게 값의 배포 상태를 넓게 쓰게 되면은 완만하게 보인다. 그래서 이거는 각도가 되게 중요해요. 각도. 글을 읽을 때 이 각도에 대해서 신경 쓰셔야 돼요. Two graph shown here. 여기서 보여지는 이건 뒤에서 꾸며주는 과거분사죠. 자, 여기서 보여지는 두 개의 그래프가 illustrate 보여준다. How data 어떻게 데이터가 can be misrepresent 잘못 나타낼 수 있는지. 잘못 나타내다. mis가 이제 뭐 잘못이니까 represent는 나타내다라는 뜻이고요. 자, 잘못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In the first graph 첫 번째 여기까지. 자, 데이터가 어떻게 잘못 나타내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 First graph 첫 번째 그래프에서는 vertical, vertical 하면 수직의란 뜻이죠. 그래서 수직의 얘는 축이에요. Axis는 수직의 축이 goes 올라간다. All the way. All the way는 쭉 뭐 이런 느낌이에요. 쭉 up to 어디 위까지 뭐뭐까지라고 해석하면 돼. 100까지. 그리고 all the way 쭉 어디까지요? 0 아래까지. 이것도 아래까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0까지 쭉 배포 상태를 얘기한 거예요. 저 which makes 당연히 앞문장을 받아야 되겠죠. 앞문장의 상황을 설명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뭐 당연히 and is로 바꿀 수 있겠고요. 당연히 그것은 makes 만든다, s가 들어가야 되겠죠. 당연히 decrease 하락을 in the percentage 퍼센트의 하락을 look modest. 아, modest는 완만한이란 뜻이에요. 완만한. 여기 look이 또 중요한데 문법적으로는 얘가 중요하고 look이 왜냐하면 make의 목적 보어로 나왔기 때문에 make의 목적 보어는 무조건 동사 원형을 쓰셔야 돼요. modest는 보어가 되겠고요. modest 완만한. 내용상 중요한 건 얘가 중요합니다. 알았죠? modest 완만하다. 문법상은 앞에 look이고요. 그래서 완만해 보이죠? 위쪽에 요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in the other 꼭 the가 또 들어가야 돼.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밖에 없으면 나머지 하나가 정해지는 현상이 일어나니까 다른 그래프에서는 10%의 포인트가 are shown 보여지는데 from 65에서 75까지 이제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보면 65에서 75까지 쭉 그래프에 틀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which makes 그렇다면은 요거는 어떻게 만드냐면 which도 앞문장을 받았겠죠, 당연히. 앞문장은 makes 만든다 s 들어가야 되겠고요. 얘도 오형식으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얘가 목적어고 변화가, 자, 감소의 변화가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seem 여기 목적 보어가 되겠죠? make에. 자, 그럼 seem 어떻게 보이냐면 동사 원형 써야 돼요. much more 훨씬 더 extreme 약간 가팔라 보인다는 거죠. 자, extreme은 여기서는 가파른 극단적인 일하기보다는 극단적이라기보다는 이쪽에 좀 가파르다 요걸 나타낸 거니까 steep 요게 이제 가파른이란 뜻으로 많이 사용돼요. 그래서 가팔라져 보인다. 다 시각적인 어떤 오류 착각을 나타내는 거죠. 어차피 팩트는 똑같은데. 자, 그 다음 notable 주목할 만한이란 뜻이에요. 근데 지금 주목할 만한이 형용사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주어로 쓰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주어하고 동사 위치가 바뀐 거죠. 그래서 도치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서술형이 가능해 보입니다. 동격 that일 것 같고 살펴봅시다. 완전한지. 자, 두 개의 그래프가 are based on 뭐뭐에 기초하다는 뜻이죠. same data에 기초하고 있다라는 거 사실은 주목할 만하다. 다음 문장이 들어갈 곳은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서술형도 괜찮네요. 이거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챙겨주시고요. 암기해 주시고.
자, 두 그래프가 같은 사실, 같은 데이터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주목할 만하다. 근데 시각적으로는 다르게 보이고. So, 그래서 if you want to point out, point out은 이제 지적하다 이런 뜻이죠. 지적, 가리키다. Seriousness, 심각성이죠. 심각성. Skipping breakfast, 아침을 거르는 거의 심각성을 당신이 지적하고 싶다면 당연히 오른쪽 그래프를 사용해야 되겠죠. 아침을 거르면 왠지 죽을 것 같은 그래프니까 second graph, 두 번째 그래프를 사용한다. In fact, 사실상 you can make nearly, 거의 어떤 그래프든 간에 여기도 make의 목적보로 뒤에 convincing이 나온 겁니다. 좀 더 설득적으로 만들 수 있다. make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In favor of는 선호해서 라는 뜻이죠. Argument, 당신의 주장에, 주장이죠. 당신의 주장에 좀 더 유리하게, in favor of, 유리하게, 당신의 주장에 좀 더 유리하게 convincing, 설득적으로 그래프를 언제든지 만들 수 있겠죠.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By 함으로써 만들 수 있다는 거죠. Cutting off the graph, 그래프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At a certain point, 특정한 지점에서. 특정한이죠? 그래서 특정한 지점에서 잘라버리면 된다. 여기서 잘라버린 거죠. 여기 보면 그래프를 이 부분을 뭐야? 이런 기능도 있나요? 자, 처음 알았네요. 자, 여기에를 잘라서 이렇게 확대시킨 거니까. 자, 그 다음 hence. Hence는 그러므로라는 뜻인데 자주 안 나오는 연결사인데요. 나왔어요. 챙겨주시고. 그래서 인과관계 결론이 뭐냐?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죠. 그래서 you see graph, 그래프를 볼 때마다 체크를 해야 된다. Unit, 단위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죠. 자, X축과 Y축의 단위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vertical과 수직의, horizontal, 수평, 수평의란 형용사요. axis, 자, 이건 복수입니다. 축의 복수예요. 자, 이 두 개의 어떤 단위를 쓰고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 To see, 확인하기 위해서. 자, 목적으로 해석을 하시고 what the highest and lowest value, 가장 높은 값과 가장 낮은 값이 what, 무엇인지. 이거는 이제 무엇으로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도 되지만 원래 what이 무엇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값이 무엇인지를 얘는 목적으로 쓰인 거죠. C에. 그래서 to 부정사는 여기서 끝났다고 봐야 되겠어요. 가장 높은 값과 가장 낮은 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X축과 Y축의 값을 확인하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don't simply, 단순히 assume, assume은 이제 가정하다라는 뜻인데 가정하다.
Visual 근데 뒤에 보면 또 주어 동사가 또 나왔으니까 여기 이제 that이 생략됐다라고 보고요. 자, 명령문이에요. Don't simply assume. 가정하지 말아라. 시각적 영향이 같을 거라고. The same as 하면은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죠. 자, real story. 진짜 이야기하고 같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란 얘기죠. 자, 요거는 영작시킬 수도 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문장 구조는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지만 여기까지 목적어로 쓰인 거고요. 이런 것을 가정하지 말아라. Check whether. 자, whether니까 목적어로 쓰인 거죠. 지금 whether가. 그러면 if로 바꿀 수 있겠죠. 목적어로 쓰인 경우에만 whether 대신에 if를 쓸 수 있으니까 뭐뭐 인지 확인해라. 자, 근데 whether하고 whether 대신 whether 다음에 이제 or not을 쓸 수 있어요. 여기에 or not을 쓸 수가 있는데 바로 앞 뭐 여기다 써도 상관은 없고요. 아니면 끝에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Or not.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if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or not이 붙어버리면 바로 뒤에 이렇게 나오면 쓸 수가 없어요. 근데 막 얘기하다가 끝에 쓰는 거는 가능해요. 이거는 오케이. 이거는 안 돼. 오케이? 그래서 여기도 or not이 만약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 Whether or not. 그럼 if를 쓸 수가 없어요. 이거 조심하세요. 문제 풀다가 나올 수는 있는데 일단 알아두고 문제에서 시행착오를 겪는 게 나으니까. 자, 그래프가 제시하다. Presented. 자, 그래프가 in specific way, 특정한이죠. 특정한 방식으로 제시가 됐는지. To emphasize a point, 강조하다죠. 강조하다. 강조하다는 stress 이런 단어로 써도 괜찮아요. Stress. 자, 어떤 특정한 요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목적으로. 아까는 뭐였어요? 아침 거르는 것의 심각성이 아까는 예시로 든 것으로 말하자면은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요점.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특정한 방식, 즉 오른쪽의 그래프를 제시하면은 아, 이제 약간 시각적 착각을 일으킬 수 있겠죠. 자, 마지막 문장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if의 사용 예. 붙으면 안 되고 떨어지면 or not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 마지막 문장도 영작을 다른 학교에서 기출문제로 꽤 등장했으니까 이것도 좀 세게 공부하시고. 자, 일단 여기까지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